네, 안녕하세요. 섹션 5의 두 번째 지문 들어갑니다. Potatoes are used. 감자는 사용된다. Potatoes are used. 수동태로 사용됐죠. 그래서 potatoes are used 사용됩니다. To make 만들기 위해서 무엇을? 잉크를 또 medicine 약, 우리가 아플 때 먹는 약을 medicine이라고 하죠. Medicine and beauty products 미용 제품을 말합니다. Beauty 아름다움을 위한 product 제품, 생산품을 말하죠. 그래서 beauty product 미용 관련 제품들을 말합니다. As well as food 음식, 우리가 먹는 음식뿐만 아니라 as well as 표현 잘 기억하시고요. As well as 다음에 명사가 나와서 그것뿐만 아니라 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As well as food 음식뿐만 아니라 꼭 기억하시고요. 특별히 여기 나와 있던 are used, used의 사용법 세 가지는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는 used to 동사 원형, 비동사 없이 그냥 used to 사용되면 동사 원형이 사용돼서 뭐뭐 하곤 했다. 두 번째 be used, 여기서처럼 be used가 사용되고 to가 나오는 건 똑같은데 그 다음에 ing가 나오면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 적어 놓으시고 꼭 기억하세요. Be used to ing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 세 번째가 여기 나온 것처럼 be used to 동사 원형 뭐뭐 하는데 사용이 된다. 뭐뭐 하도록 사용된다. 이렇게 여러분 꼭 세 가지는 꼭 기억을 하시고 메모하시고요. 꼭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But did you know? 여러분 알고 있었나요? 여러분들 알고 있었나요? That 이하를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죠. That potatoes have also helped. 감자가 또한 도와주었다는 것을요. 뭐 하는데? Improve, 개선하는 것, 개선하다, 향상시키다 라는 뜻이죠. 감자가 도와주었다는 것, 과거에 도와주었던 것이 지금까지 계속 영향을 미치고 있죠. 과거에 도와줬던 것. 그래서 지금은 그래서 향상이 된 거죠. 그래서 have also helped, 과거에 또한 도와주었다는 것을 알고 있나요? Improve Wi-Fi signal, Wi-Fi 신호를 개선하도록 말이죠. On airplane, 비행기에서. 도대체 어떻게 감자가 Wi-Fi 신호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었을까? 궁금해지죠? 자, 다음 문장으로 넘어갑니다. Many airplanes가 allow passengers. 많은 항공사들, airlines는 항공사입니다. 항공사들이 allow, 허락한다 라는 뜻이죠. 허락한다. 가능하게 하는 거죠. Passengers, 승객들이 to Connect, 연결하는 것을 허락합니다. 즉 연결하도록 합니다. Connect, 연결하다라는 뜻이죠. Allow 목적어 to 동사원형, 목적어가 뭐뭐 하도록 허락하다라는 뜻입니다. 무엇에? To the internet, 인터넷에 연결하도록 허락하는데 through Wi-Fi, Wi-Fi를 통해서 말입니다. However, this signal was, 이 신호는요. 그러나 이 신호는 was not always, 언제나 very strong, 매우 강한 것은 아니었다. Not always는 항상 뭐뭐한 것은 아니다라는 부분 부정 꼭 기억하세요. Not always, 항상 뭐뭐한 것은 아니다. 항상 매우 강한 신호였던 것은 아니다. 그래서 접속이 잘 끊기는 경우가 많았다라는 거죠. 자, to improve this technology, 이 기술, 즉 항공기 내에서도 와이파이가 잘 연결되도록 하는 이 기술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to improve, 뭐뭐하기 위해서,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뭐뭐하기 위해서, 이것을 향상 개선하기 위해서 engineers decided, 기술자들이 결정했습니다. 무엇을? To run some tests, 몇몇 실험을 하기로. Run은 달리다란 뜻이 아니라 여기서 실험 등을 하다란 뜻입니다. 실험을 하기로 결정을 했는데, 자, 이렇게 와이파이 신호가 잘 되는지 안 되는지 승객들이 탑승한 상태에서 와이파이 신호가 잘 작동하는지 아니면 그렇지 않은지 파악하기 위해서는 they needed, 그들은 필요했습니다. A plane, 비행기가 필요했죠. They needed a plane. 뭐를 필요해? 비행기를요. 어떤 비행기를? Full of passengers. 이 full of는 가득 찬이라는 뜻인데요. Full of passengers, 승객들로 가득 찬. 이와 같이 명사가 나오고 형용사 full, 가득 찬이라는 형용사인데 이 가득 찬이라는 형용사가 뒤에 연결되는 다른 어구들이 단어들이 포함되면서 길어질 때, 즉 형용사가 길어지면 명사 뒤에서 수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승객들, passengers, 어떤 승객? Full of, sorry, a plane, 비행기, 어떤 비행기? A full of passengers, 승객들로 가득 찬, 이렇게 뒤에서 수식을 하는 거죠. 근데 이 승객들이 for several weeks, 몇 주 동안 계속 그 비행기에 승객들이 탑승해 있어야 되는 겁니다. 몇 주 동안 아주 승객들이 가득 차 있는 그런 비행기, 이런 필요로 했는데 왜냐? Because 뭐 때문에? The human body absorbs, 인간의 몸이 흡수하고 와이파이 신호를 흡수하기도 하고 and reflects, 그리고 반사하다, 반영하다라는 뜻이죠. 반사하기 때문이다. 무엇을? Wi-Fi signals, Wi-Fi 신호를. Of course, 물론 people can't sit. 사람들은 앉을 수가 없습니다. 앉을 수가 없습니다. On a plane, 비행기에. That long, 그렇게 오랜 기간 동안. 이 that은 long을 꾸며주는 거죠. 오랫동안. That long, 그렇게나 오래. 몇 주 동안 비행기에 계속 앉아 있을 수 있는 사람은 없겠죠. A large plane can seat over 500 passengers. 자, C번은 관계가 없는 문장인데요. 자, 큰 비행기, 대형 비행기, 큰 비행기는 can seat, S-E-A-T, seat는요, 동사로 사용될 때 앉히다라는 뜻이, 앉히다. 즉, 승객을 태우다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여기서. 그래서 can seat, 앉힐 수 있다. 즉, 태울 수 있다. 몇 명을? Over, over 넘는이죠. 500 passenger, 500명이 넘는 승객들을 태울 수 있습니다. But potatoes can. 그러나 감자는 앉을 수 있다. 얼만큼 앉을 수 있다? 뭐 계속 앉을 수 있겠죠. 그렇게 오랫동안. Potatoes contain, 자, 왜냐면은 감자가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감자를 대신해서 사용할 수 있는 뭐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이유는 뭐냐면 potatoes contain water and minerals. 이 감자는 포함하고 있습니다. Water, 물과 and mineral, 그리고 광물질이죠. Minerals in amounts, 양이 있는 어떤 양? That are, 그 양은요. That are similar. 그 미네랄과 물의 양은요. 그 amount는 that are similar, 비슷한, be similar to, 뭐뭐와 비슷하다는 뜻입니다. Be similar to, 뭐뭐와 비슷하다. That are similar to, 뭐와 비슷하다? The human body, 인간의 몸과. 그래서 인간은 사람을 태우는 대신에 감자를 태우고 실험을 할 수 있었던 거죠. Therefore, 그러므로 they affect, 그들은, 자, 그 감자들은 affect, 영향을 주다라는 뜻 기억하세요. Affect, 영향을 준다.
Wi-Fi signal에, Wi-Fi 신호에 in the same way, 동일한 방법으로 as 무엇과 누구와 as a human passengers, 인간 승객들과 동일한 그러한 방법으로 영향을 주니까. So the engineer decided, 그래서 기술자들이 결정했다. To fill, 채우기로 the seats. 여기서 seat는 좌석이란 뜻입니다. 좌석. 조금 전에 그 C번 a large airplane으로 시작되는 그 문장의 seat는 앉히다라는 동사예요. 타동사, 누구누구를 앉히다. 여기 seat는 좌석이라는 뜻이 명사로 사용됐습니다. 자, 좌석을 가득 채우기로 결정했습니다. 뭐의 좌석? Of their plane. 그들의 비행기의 좌석을. 무엇으로? With bags of potatoes. 감자 자루들로. With bags of potatoes. 감자 자루들로. Thanks to those patient potatoes. 자, 덕분에란 뜻이죠. Thanks to. 뭐뭐 덕분에. Those 그러한 patient는 참을성 있는 이란 뜻이죠. 여기에서 참을성 있는. Patient는 참을성 있는 뜻 외에도 뭐 환자라는 명사로도 사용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는 참을성 있는 그러한 참을성 있는 감자 덕분에 thanks to those patient potatoes, 참을성 있는 감자 덕분에 the engineers discovered, 그 기술자들은 발견했다. 뭘 발견했냐? Ways, 방법들을 발견했죠. To provide, 제공할, provide, 제공하다라는 뜻이죠. 뭘 제공하죠? Stronger, 더 강한 Wi-Fi 신호를 말입니다. 네, Wi-Fi 신호를 개선하기 위해서 기술자들이 감자를 사용했다. 아주 흥미로운 내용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1번 문제 59쪽에 글의 제목을 찾는 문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선택지 1번 볼게요. How to use는 사용하는 방법, 어떻게 사용할지란 뜻입니다. How to use Wi-Fi를 on a plane, 비행기에서. 2번 Does Wi-Fi harm? Wi-Fi가 해롭니? Your body, 너의 몸에. 자, harm은 해를 끼치다, 해롭게 하다라는 뜻입니다. 자, 3번 The best way, 가장 좋은 방법 to cook potatoes, 감자를 요리할. 4번 How, 어떻게 did Wi-Fi change, Wi-Fi가 바꿨는가? 무엇을? Flying, 비행기 여행을. 5번 How potatoes, 어떻게 감자가 how potatoes improved 개선했는가 your flight 여러분들의 비행기 여행을. 자, 전체 내용 여기에서 말하는 것 비행기 내에서의 어떤 서비스 향상을 위한 방법을 찾아내기 위해서 기술자들이 했던 여러 가지 상황들과 글의 제목 연관해서 여러분들이 찾을 수 있는데요. 중요한 포인트 뭐다? 글 쓴 사람이 이걸 얘기하고 있구나라는 거에 대해서 명확하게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두 가지. 첫 번째, 글 쓴 사람이 정말 무엇을 말하려고 하는가에 대한 관심을 갖고 여러분들 제목을 찾으시고요. 두 번째는 전체 내용을 아울러야 된다. 세부적인 몇몇 사항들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봐야 된다. 전체적으로 이런 내용이야 라는 것을 생각하면 글의 제목을 좀 더 쉽게 여러분들이 파악을 할 수 있습니다. 네, 2번, 3번, 4번 문제 여러분들 내용을 중심으로 잘 이해하셔서 정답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